어서오세요. 쏘다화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팔월 이십구일 목요일입니다. 활기차게 시작해봅니다. 첫 번째 아이들 빠르게 소개하겠습니다. 요 아이들은요, 사만 원짜리 사이즈 아주 넉넉한 애들이고요. 한번 보시면 요렇게 제 손이 여자 손치고 그렇게 작은 손은 아닌데 이 정도의 사이즈예요. 지름을 보시면 십칠 점 오 센티미터 되네요. 요 아이도 십칠 점 오 똑같이 나와요. 요거는 유광, 요거는 무광 타입이에요. 키는 십이 점 오 센티미터 보시면 되겠습니다. 색감 보시면 이렇게 여기는 약간 푸른빛이 돌고 여기는 약간 붉은빛이 돌지요. 이렇게 회색이랑 어우러져 있고요. 다리 세 개, 물구멍 아주 크게 뚫려 있고요. 요건 라꾸분이에요. 그래서 병충해도 조금 덜하고 통풍도 잘 되고요. 아, 이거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정면에 여기 조금 까인 부분 있어요. 이거 집에 있는 뭐 색깔 있는 매직이나 이런 걸로 톡톡 치시면 또 라꾸라 까만색이니까 검은색으로 그냥 칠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개당 사만 원, 두 개 팔만 원 세트고요. 일 번 타자 한 개 값으로 택배비까지 저희가 물고 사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네, 요거는 석기시대 유물같이 생긴 아이가 나왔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돌도끼로 쳐서 만든 듯한 느낌이지요. 제법 사이즈도 좋고요. 무게도 묵직합니다. 색감 보시면 이렇게 회색빛과 붉은색 어우러진 부분이 있고요. 원하시는 대로 돌리셔도 되겠어요. 또 여기는 나름대로 이렇게 얼룩무늬처럼 이렇게 있고요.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. 여기 지름은 구 점 오 센티미터인데 내경 보시면 팔 점 오, 입구 보시면 사각 비슷하게 이렇게 생겼죠. 그래서 내경 팔 센티미터, 거의 팔 센티미터 이런 느낌으로 나오고요. 몸통은 이렇게 크고요. 멜론 사이즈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아, 요거는 육만 원짜리입니다. 네, 라꾸분 맞고요. 육만 원짜리. 오늘은 반값 삼만 원에 보내드릴게요. 요번 아이들 사이즈 좋은 아이들 두 개 묶어봤습니다. 여기부터 보시면 십오 센티미터 넘고요. 입구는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정도. 여기는 십삼 점 오 센티미터의 키, 지름은 십육 조금 안 됩니다. 그리고 내경이 십사 센티미터, 똑 떨어지는 십사 센티미터. 유유공방분 삼만 육천 원짜리. 유유공방분도 인기가 꽤 많은 화분이지요. 이렇게 사이즈 좋습니다. 이거는 가성비 갑이죠. 이렇게 큰 아이를 이만 원에 입구 약간 이렇게 프릴 접듯이 생겼습니다. 두 아이 합치면 오만 육천 원. 오늘은요 삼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. 와, 요것도 괜찮습니다. 요 아이 하나 오만 원이고요. 요거 만 사천 원인데 키는 십삼 센티미터요. 지름은 십사 센티미터. 요 아이는 진짜 가성비 갑이죠. 십이 점 오 센티미터, 내경만 십칠 가까이 됩니다. 요 아이는 만 사천 원짜리.
그냥 대품 창 하나 똑하니 심으셔도 괜찮고요. 또 실증나지 않는 타입이라 괜찮고요. 요 오만 원짜리도 색감 보시면 다육이가 아주 빛나겠지요. 그 뚜렷한 보색의 화분들은 또 초록색 다육이 얹어놓으면 예쁘고요. 그 다육이가 빨갛게 물들어도 또 예쁘고요. 육만 사천 원 세트 삼만 오천 원에 무료 배송할게요. 아, 같이 가면서 삼만 오천 원이에요. 네, 홍조분 이렇게 세 개 놓으니까 진짜 작품이지요. 멋있습니다. 굳이 식물이 없어도 화분만 봐도 세 개, 네 개 정도만 딱 세워놓으면요, 이게 컬렉션이 되니까 참 예쁘거든요. 키가, 아, 얘가 조금 작은 거예요. 십오 센티미터. 십오 센티미터 이상 보시고요. 지름은 십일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거는 블루톤. 이렇게 잡기도 좋고요. 요만큼이 화분이에요. 여긴 다리예요. 키 높이 같죠? 그린 색깔이 양옆으로 두 개 있고요. 이렇게 느낌 있고 예쁩니다. 이렇게 할인할 때라도 하셔야지 눈물 안 나죠. 이렇게 쌀 수는 없을 거예요, 앞으로는. 그죠? 자, 이렇게 세 개만 해도 육만 원이에요. 육만 원인데 제가 오늘은 사만 오천 원에 보내드릴 거거든요. 사만 오천 원에 보내드리면서 요 이만 원짜리 색감 뭐 비슷해서 한번 껴봐요. 이만 원짜리 얘도 드릴 겁니다. 지름 십이 센티미터, 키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. 전체 하면 팔만 원 세트예요. 근데 오늘은 사만 오천 원이고요. 이렇게 세 개 보니까 너무 괜찮아서 제가 이 아이는 세워놓지 않고 이렇게 중간에 꼈습니다. 추부분 하나씩 남은 아이들 모아놨더니 이렇게 됐습니다. 키는 십 점 오 센티미터, 가로가 긴 타입이에요. 타원형이죠. 내경이 팔 점 오 정도, 짧은 쪽은 칠 센티미터 정도. 이렇게 생긴 아이가 있고요. 그리고 요 롱분 보시면 손잡이처럼 온폭온폭 파인 곳이 있어서 이렇게 잡기도 좋고요. 팥죽 색깔 같죠? 거기에 약간 까만 깨가 흑임자 가루가 뿌려진 듯한 그런 아이입니다. 자연스럽게 만들어져 있죠? 지름, 지름 보시면 구 센티미터예요. 내경은 한 칠 센티미터 되겠습니다. 키는요 이십이 센티미터, 높은 곳은 이십이가 넘고요. 낮은 곳은 조금 안 되는 부분도 있고요. 여기는 그냥 일자로 반듯한 롱분, 키가 이십사 센티미터입니다. 여기가 구 센티미터, 내경 보시면 칠 센티미터 정도. 요런 건 늘어진 다육이도 예쁘지만 뭐 스킨답서스나 아이비나 우리 집에 베란다에 키우시는 그런 아이들 이렇게 늘어뜨리면서 키우려면 요 정도 롱분 참 괜찮습니다. 총 금액 구만 원이고요. 오늘은 반값도 더한 금액 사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예운분 보여드립니다. 이 아이들은 구천 원짜리예요. 구천 원짜리 네 개 삼만 육천 원 세트요. 키는 칠 센티미터, 바깥지름은 칠 점 오요. 내경은 오 점 오 센티미터 정사각입니다. 뭐 심으면 좋을까요? 코노, 남봉홍 애기들, 뭐 작은 자구 아이들 이런 거 식지에서 일렬로 놓으면 아주 깔끔하게 정리됩니다. 무료 배송드립니다. 조금 큰 사각, 여기도 정사각이에요. 만 원짜리입니다. 키는요, 어디 볼까요? 구가 안 돼요. 이게 좀 애매하게요. 팔 점 오는 넘습니다. 그냥 팔 점 칠팔 나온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지름은 팔 센티미터요. 내경은 오 점 오 센티미터, 오 점 오 센티미터 정사각이죠. 만 원짜리 아주 단정하고 동글동글 예쁜 사각이에요. 사만 원 세트 무료 배송 갑니다. 만 원짜리 원형분입니다. 요 아이 가벼워서 사용하시기 괜찮고요. 여리여리 약하신 분들 무겁지 않습니다. 키는 구 센티미터요. 지름은 십 점 오 센티미터, 내경은 구 센티미터 조금 넘어갑니다. 아주 깔끔하죠. 하얀색에 푸른빛이 이렇게 예쁘게 장식되어 있습니다. 사만 원 세트 무료 배송 가요. 같은 디자인이에요. 근데 여기는 색깔이 첨가됐죠. 노랑, 핑크, 그린 있고요. 블루 있고 빨강 있습니다. 어, 랜덤으로 가겠습니다. 네 개 이상부터 배송 받으실 수 있어요. 무료 배송으로요. 만 원짜리 네 개부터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. 십 점 오 센티미터, 내경 구 센티미터요. 키는요 구 센티미터요. 사이즈도 깔끔하고 이 노랑 유독 예쁘지요? 아주 깔끔하고 선명해 보여요. 네 개부터 주문해 주세요. 네, 오늘 최고의 혜택이죠. 삼만 육천 원에 무료 배송. 구천 원짜리 사각분이에요. 키는 팔 센티미터. 지름 보시면 아, 구 점 팔 정도 되나요? 다른 걸로 또 한번 재볼게요. 비슷해요. 거의 다 뭐 구 점 팔에서 뭐 십 가까이 됩니다. 구 점 팔, 여기도 구 점 육. <laughs> 내경 보시면 칠 점 오 정도 되고요. 요 아이는 뭐 틀에 넣고 찍어낸 게 아니라 손으로 이 옆면도 만들고 바닥도 붙이고 그리고 여기 이런 디자인까지 파내고 한 거라서 사각이 반듯하진 않아요. 아주 자연스러운 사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삼만 육천 원 무료 배송합니다. 네, 사이즈 좋은 아이들 예운분 중에서도 저는 가성비 참 좋다고 생각합니다. 만 이천 원짜리 사이즈가 완전 좋아요. 타 화분 뭐 한 삼만 원짜리 사이즈는 되는 것 같아요. 키는 십 점 오 되고요. 지름은 십일 점 오가 넘습니다. 내경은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됩니다. 요거는 뭐 연두빛으로 가지요. 이렇게 유약이 살짝 덜 묻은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냥 자연스러워요. 그리고 보랏빛 있고 흰색 있고 이거는 뭐 청록빛에 가까운 그린이죠. 그리고 여기는 코발트. 세 개 하신다고 하면 랜덤으로 보내면서 삼만 육천 원 무료 배송이에요. 네, 도엔도분 만 이천 원짜리 롱분 타입이죠. 여기도 세 개부터 주문 가능하십니다. 키는요 십삼 점 오 센티미터, 바깥지름은 십일 센티미터, 내경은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색깔은 랜덤으로 보내드릴게요.
어, 지금 아주 파격 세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 맞춰드리기는 곤란하고요. 이것도 진짜 이제 뭐 거의 다 끝나갑니다. 재고 그렇게 많지 않아요. 남보다 저렴하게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를 잡으시면 좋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사각분이에요. 역시 만 이천 원짜리고요. 어, 키 차이 좀 있네요. 우리 핑크가 쑥 올라왔네요. 핑크가 커요. 다른 아이들 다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핑크 혼자 십 점 오네요. 여기가 구 점 칠 센티미터 정도, 네, 구 점 칠, 내경은 칠 점 오, 칠 점 오 됩니다. 이 아이가 만 이천 원. 세 개 주문하시면 삼만 육천 원 무료 배송 드릴게요. 색상 랜덤으로 갑니다. 이 아이도 만 이천 원짜리입니다. 역시나 세 개 이상 주문 가능하고요. 혹시 진짜 한 개, 두 개만 딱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거 주문하실 때 같이 하시면 괜찮고요. 두 개 주문하시면 배송비 있습니다. 피해 가시려면 세 개 이상 하시면 되겠습니다. 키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, 지름은요 십일 점 오 넘어가고요. 내경 조금 안쪽으로 재면 한 십 센티미터 될 것 같습니다. 사이즈 좋아요. 요렇게 통통한 중품 아이들 들어가는 사이즈예요. 색감은 누구 하나 빠지지 않고 다 예쁘고요. 이 아이들도 만 육천 원입니다. 아, 저는 살짝 헷갈리기 시작했어요. 몇 번인지. <laughs> 만 이천 원짜리 중에 이 화분은 이제 볼 수 없는 화분이에요. 단종됐죠. 굉장히 인기가 많았는데 락분이에요. 입구도 이렇게 그냥 자유롭게 생겼는데 사이즈가 좋아요. 그래서 창 심기 딱 좋고 이 높이도 안정감 있는 높이입니다. 대략 재보면 십삼 센티미터, 십이 점 칠 센티미터 뭐 이 정도 나와요. 그럼 십이 점 오 이상 보시면 되겠어요. 좀 더 긴 쪽도 있으니까. 키는요 팔 점 오 센티미터에서 구 센티미터 사이. 입구가 웨이브져 있기 때문에 어디로 재느냐에 따라 조금 다르고요. 여기 이렇게 대각선이 좀 더 긴 애도 있고요. 자유분방하게 생겼어요. 그게 또 이 화분의 매력이고요. 창 하나 외도 심어도 예쁘지만 군생들을 심어놔도 자연스럽고 멋지답니다. 세 개부터 주문 가능하세요. 색상은 랜덤으로 갑니다. 여기는 색깔 지정하셔도 되겠어요. 하나씩 배송 드릴게요. <laughs> 마음에 드는 색깔이 있으시면 먼저 조금 빠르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키가요 십구 점 오 센티미터, 네, 십구 점 오 센티미터. 근데 이렇게 보라나 노랑 이런 경우는 키가 또 조금 커요. 재지는 않을게요. 그냥 십구 점 오 이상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. 지름은 거의 다 똑같아요. 하나만 재겠습니다. 십육 점 오 센티미터, 내경은 십사 센티미터. 여기 내경 십사 나오지요? 정사각을 둥글렸다 생각하시면 되는 스타일이고요. 사이즈 완전 커요. 보세요. 엄청 큽니다. 꽤 나오거든요. <laughs> 이렇게 큰 사이즈. 하나씩만 받으셔도 괜찮아요. 삼만 육천 원 무료 배송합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오늘도 쏘다화분, 내일도 쏘다화분.